한 주간을 뜨겁게 달군 스포츠 소식 전해드립니다. 아이러브스포츠. 오늘은 이인수 스포츠캐스터 전화 연결됐습니다. 안녕하세요, 이인수 캐스터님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오랜만에 뵙습니다.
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<laughs> 네.
예, 새해 첫날 토트넘 경기가 있었는데 안면보 마스크도 벗었더라고요. 예, 풀타임 활약을 했는데 아쉽게 승리를 따내지 못했어요.
네, 이제 경기 시작 전에는 마스크를 착용을 하고 나왔었는데, 경기 도중에 이제 좀 한번 손흥민 선수가 실수를 좀 하고 나서, 약간은, 아, 지금 이제 마스크 때문에 뭔가 제대로 된 플레이가 나오지 않고 있다라고 판단이 됐는지, 이제 라인 밖으로 나가서 마스크를 도중에 벗고, 다시 이제 경기를 뛰었죠.
네.
원래 손흥민 선수가 이 명절이나 새해가 되면은 좀 굉장히 그 골도 득점하고 좋은 모습을 많이 보였었거든요.
예, 그랬죠.
예, 그래서 맨날 새해 명절에 선물을 가져다 준다. 뭐 또는 뭐 크리스마스 때 뭐 네, 뭐 산타클로스처럼 선물을 가져다 준다 그랬었는데 아, 이번에는 좀 저도 기대하고 라이브로 경기를 봤는데 아쉽게도 득점도 못했고 경기도 패한 그런 순간이었습니다.
그러게요. 팀이 갈 수밖에 없는 선수죠. 우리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선수요.
예.
사우디로 이적을 했더라고요.
네, 이제 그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선수가 참고로 월드컵 이후로 뭐 한반두라는 <laughs> 별명도 갖기도 했죠. 네.
좀 달라졌어요. <laughs> 별명이.
예, 사실은 우리나라 이제 국민들한테 굉장히 좀 이미지가 안 좋았다가 이번 월드컵에서 본의 아니게 조금 도움을 주면서 굉장히 또 긍정적인 좀 이미지로 조금 변화된 모습이 있었는데
네. 본인은 아는지 모르겠어요.
제 생각에 아마 알지 않을까 싶습니다. <laughs> 굉장히 그 해외 뭐 유튜브나 이런 데에서도 그 많이 그 영상이 좀 돌았다고 하더라고요.
예.
그런 패러디 영상들이. 네. 근데 그 이제 호날두 선수가 경기를 끝나고 바로 이제 귀국하지 않고 중동에 계속 머물러 있었어요.
예.
네. 그래서 중동에서 좀 쉬다 가겠다. 아, 굉장히 좀 스트레스가 많았겠죠. 아무래도 라이벌인 또 메시 선수가 트로피를 또 얻고 골든볼까지 하지 않았습니까? 네, 반대로 호날두와 이제 메시 하면은 현재 이제 현존하는 세계 최고의 선수 원투로 불렸었는데 사실 이제 이번 월드컵을 계기로 종지부를 찍게 됐죠. 네, 이제 호날두는 메시 밑이다. <laughs> 네, 이렇게 좀 종지부를 찍게 된 셈인데 연봉 2억 유로, 약 2,703억 원입니다. 네. 참고로 호날두 선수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뛸 때요.
예.
연봉 2,002만 파운드, 약 305억 원을 받았거든요. 네, 약
그때가 가장 전성기였을 때였습니다.
잘할 때에 비해서 지금 9배 지금 연봉을 받는 거고요.
자, 이번엔 국내 프로야구 소식도 좀 들어보겠습니다.
예,
키움의 이정후 선수요.
네,
앞서서 메이저리그 도전을 희망한 바 있잖아요.
예, 예, 그렇습니다.
선언한 바 있는데 오늘 구단에서 공식적으로 허락을 했다면서요?
예, 맞습니다. 사실 이제 메이저리그를 이적하고 싶다, 뭐 메이저리그에서 뛰고 싶다라는 의지는 이제 밝힌 지가 좀 됐었죠. 근데 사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방송에서 이 부분을 다루려고 했었는데 딱 오늘 공식 허가했다는 기사가 딱 떴습니다.
네. 예.
네, 오늘 오후쯤에.
준비하고 있었는데 마침.
<laughs> 네, 딱 오늘 오후에 사실 오늘 오후에 뜰지는 저도 모르고 있었거든요.
예.
예, 근데 이제 키움 히어로즈에서 원래는 그 마음속으로는 이미 결정을 했는데 뭐 시무식을 하면서 결정을 하려고 했었다.
보니까 미국 현지 반응도 뜨겁다고 하던데 어느 구단으로 갈지 궁금해지네요, 진짜.
예, 예. 예, 굉장히 미국 지금 MLB에서도 관심이 뜨겁습니다.
예.
왜냐면은 뭐 KBO 리그 최고의 타자 아니겠습니까?
그렇죠.
네, 최고의 뭐 리그 타격 5관왕 그리고 뭐 최우수 선수 차지했고요. 그리고 또 우리 <laughs> 이종범 감독님의 또 아들. <laughs> 아무튼 뭐 우리나라에서 최고의 선수인 만큼 네, 저희가 뭐 사실 아무래도 타자보다는 투수가 좀 더 활약을 많이 좀 보여왔었는데 이번에 예, 이정후 선수가 또 타자로서 또 새로운 기록들을 메이저리그에서 많이 쏟아낼 수 있지 않을까 좀 팬들이 많이 기대하고 있습니다.
예. 그동안은 그랬죠, 사실. 자, 이번에는 겨울에 한참 경기가 진행 중이죠. 농구와 배구 소식 안 들어볼 수가 없을 텐데 먼저 여자 프로배구 상황과 주요 소식 좀 전해주세요.
네, 일단은 여자 프로 배구는 현재 1위가 현대건설이고요.
예.
네, 그리고 2위가 이제 흥국생명이죠. 네. 그래서 지금 현재도 1위와 2위 싸움이 굉장히 치열합니다. 승점은 약 3점 차이. 네. 16승과 14승, 2패와 4패. 1위와 2위와 그리고 나머지 3, 4, 5위, 6위는 격차가 좀 크다고 볼 수 있고요.
예.
그리고 좀 신생팀인데 페퍼 저축은행 팀이죠. 이 팀이 현재 1승 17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
예.
네.
1승 17패요?
네, <laughs> 그렇습니다. 그래서 승점 4점이고, 그러니까 이 배구, 여자 배구가 굉장히 지금 저번 시즌도 그렇고 현대건설과 이 흥국생명의 아주 양강 체제로 굳건히 좀 진행이 되고 있고 신생팀은 조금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다.
남자 프로농구 상황은 어떻습니까?
서울 SK는 원래 우승 후보로 꼽혔었던 팀이고 반대로 서울 삼성은 최하위권이었죠. 꼴찌가 좀 익숙했던 팀이었는데 이 초반의 양상이 완전 반대로 흘렀습니다.
예.
네, 그래서 서울 SK는 초반에 굉장히 고전을 했었고 서울 삼성은 초반에 굉장히 연승을 하면서 이번 시즌 기대를 많이 했었는데 다시 지금 본래대로 좀 돌아가고 있는 상황입니다. 격차가 벌어지는 상황에서 좀 선수들을 강하게 질타하다가 이 비속어를 쓰는 좀 장면이 생중계를 타면서 네, 이게 또 많은 또 기사화가 된 바 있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네.
자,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이인수 스포츠캐스터였습니다.
네, 캐스터님 오늘 인터뷰 감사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